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미 대선이 끝나고도 승자가 공식 결정되지 않으면서 그 후유증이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 헌정의 위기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공에서 팔월에 나온 출처 불명의 예측이 인터넷에 나돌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중공 인터넷에 누군가 기문둔갑의 점사를 올렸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이든이 음력으로 술월 말에 부정한 수법으로 트럼프의 표를 누락시킨 뒤 당선을 선언한다. 그러나 해월 초 돼지달에 트럼프가 이의를 제기해 결과가 뒤집히게 되고 바이든은 내려오게 된다. 그리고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달력을 보면 십일월 육일 술월이 끝나고 십일월 칠일이 해월, 돼지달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해월 초라고 하면 십일월 십육일까지의 기간입니다. 칠일부터 십육일 사이에 사태가 급변한다는 겁니다. 바이든이 이기는 듯하고 트럼프가 패배한 것처럼 보이면서 미국이 혼돈스럽지만 이는 모든 악이 제 모습을 드러내고 정의가 바로서는 과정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미신이라 여길 수는 있지만 어쨌든 중국인들도 그만큼 미 대선 결과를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We're in a situation where we have put together, and you guys did, did it for our administ-, the President Obama's administration before this.
조 바이든도 치매 증상이 심해 선거 부정을 자기 입으로 자랑스럽게 털어놨습니다. 미국 정치사상 가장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선거 사기 조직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We have put together, I think, the most extensive and inclusive voter fraud
우스꽝스럽지만 그가 말한 것처럼 구체적인 증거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organization. It is, it is very, very sad that we're here in a city that's really the birthplace of our democracy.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은 대선 다음날 필라델피아에 들러 우편투표가 부정선거의 온상이라면서 연방대법원으로 가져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d this is among one of the most anti-democratic things I've ever seen or encountered.
그는 우리를 바보로 아느냐면서 민주당이 우편투표와 부재자 투표에서 조직적인 사기를 저질렀다고 질타했습니다.
And it's not just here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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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il-, in Philadelphia. This is going on all over the country. Uh, we have filed a lawsuit. The lawsuit actually required that when these mail-in ballots that you know are highly suspicious anyway, this that's according to the New York Times, when it didn't apply to candidate President Trump.
트럼프의 표 상당수가 도둑 맞았다면서 개표소에서 공화당원을 내쫓고 수상한 짓을 했다고도 말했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미시간, 위스콘신주 등 대다수 스윙스테이트에서 광범위한 비리가 있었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의 표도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Well, we were supposed to be allowed by law to observe the counting.
십일월 육일 네바다주의 트럼프팀은 유권자들을 상대로 바이든이 사기를 저질렀고 네바다주 정부가 불법 투표를 종용했다면서 연방법원에 가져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바다에 앞서 조지아, 미시간, 위스콘신, 펜실바니아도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선 당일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부정선거를 질타하는 글을 포스팅했지만 차단당했습니다. 그 하나를 보면 이렇습니다. 어젯밤에 민주당의 텃밭이라 할 수 있는 여러 스윙 state에서 굳건하게 앞서가고 있었다. 그런데 정체를 알 수 없는 표가 계산되더니 앞서가던 지역이 사라졌다. 매우 기이한 현상이다. 여론조사기관이 농간을 부렸고 이는 역사적인 오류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서 데일리 텔레그래프 맷 웰시 기자의 트위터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졌다면 법에 호소하기에 충분한 사안이다. 이걸 보고 정상이라고 걱정 말라고 하는 이는 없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차단당한 트위터 가운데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민주당이 우리가 펜실베니아에서 얻은 오십만 표 우세를 상당히 급속하게 사라지게 하고 있다. 미시간과 다른 곳도 마찬가지라는 내용입니다. 또 펜실베니아에서는 공화당 측 감시단을 맡고 있는데 이곳과 조지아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는 우리가 크게 리드한 지역이다. 이 밖에 미시간은 우리가 이겼다고 적었습니다. 트럼프는 이에 앞서 선거 부정을 일괄적으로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또 우리가 크게 앞섰는데 그들은 선거 도둑질을 시도하고 있다. 우리는 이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투표 마감 시간 이후에는 표를 계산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매체 페더럴리스트 기자도 선거 결과에 대해 의문을 표했습니다. 십일월 삼일만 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기존의 여론조사를 깨고 크게 앞서갔는데 우세를 확정하는 보도를 하는 매체가 없었습니다. 우편 투표 계산이 시작됐지만 트럼프가 그럭저럭 괜찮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심야가 되자 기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미시건과 위스콘신에서 백 퍼센트의 표가 바이든에 갔고 트럼프는 아예 한 표도 늘지 않았습니다. 미시건주에서 바이든이 십삼만 팔천삼백삼십구 표가 느는 동안 트럼프는 한 표도 없었습니다. 페더럴리스트 기자인 션 데이비스가 이 같은 기현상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트위터 측은 여기에 선거 결과를 오도할 수 있는 포스팅이란 경고문을 내걸었습니다. 션 데이비스는 다들 귀가에 잠든 사이에 미시건에서 십삼만 팔천삼백삼십구 표가 마법에 걸린 것처럼 바이든에게 갔다면서 수상쩍다고 말했습니다. 비영리 감시조직 베리타스 프로젝트도 익명의 제보자를 통해 우정국의 부정선거를 폭로했습니다. 미시건주 트래버스시 발로 우체국의 제보자는 십일월 사일 도착한 우편투표에 십일월 삼일자 소인을 찍으라는 지시를 받았다면서 이는 부정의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텃밭인 미시건주 디트로이트 부재자 투표소에서는 공화당 참관인들이 개표 과정을 지켜보지 못하도록 내쫓고 창문을 패널로 가렸습니다. 개표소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무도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브라이트 바트지도 이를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팀도 이에 대해 이미 소송을 제기했다면서 개표 과정 참관을 고의로 막았다고 전했습니다. 참관인들을 내쫓고 창문을 종이로 가리는 장면이 담긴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개표소 내부를 볼 수 없도록 피자 포장지로 가리는 모습도 폭로됐습니다.
이와 함께 펜실베이니아에서는 파쇄돼 버려진 트럼프표도 대량으로 발견됐습니다. 조지아주 공화당 의장 드루 톰슨은 십일월 사일 트위터에서 풀턴 카운티가 공화당 참관인을 집으로 돌려보낸 뒤 문을 잠그고 몰래 표를 세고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트럼프 경선팀의 매니저 마이크 로마는 선거 당일 필라델피아 관리들이 트럼프 편의 참관인을 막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원이 미시건에서 공화당 자원봉사 요원에 접근해 오 달러를 건네며 바이든에 투표할 것을 종용했다는 사실도 폭로했습니다. 애리조나에서는 한 경찰관이 페이스북을 통해 시월 하순 한 주민이 돌더미 아래에서 버려진 열여덟 장의 사전투표 용지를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가 자신이 있었던 애리조나에서 한때 밀렸던 숨은 이유였습니다. 십일월 일일 Distributed News는 Hammer and Scorecard, Lieutenant General McInerney Explains the Election Hack by Democrats라는 제목의 충격적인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맥키너니 중장이 민주당의 선거 해킹을 설명하다란 내용입니다. 여기서 Hammer and Scorecard는 오바마 행정부 시절 씨아이에이가 deep state를 위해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해머는 개표기 같은 보안 프로그램을 들키지 않고 들여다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스코어카드는 선거를 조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개표소에서 데이터 저장소 사이의 자료 전송을 제어할 수 있는 선거 부정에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Distributed News는 믿기 어려운 일이 미시건과 위스콘신에서 벌어지고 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행동에 나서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음모론으로만 비춰졌던 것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토크쇼 엠씨 데이브 잔다의 프로그램에 출연한 톰 맥키너니 전 정보 담당 장성을 인용해 보도한 겁니다. 톰 맥키너니에 따르면 민주당과 씨아이에이가 공모해 스코어카드 기술을 이번 선거에 사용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해 바이든이 트럼프를 계속 삼 퍼센트 앞서도록 개표를 조작할 수 있도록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탐 맥키너니의 폭로는 조 바이든이 왜 승리에 자신만만했는지, 그리고 낸시 펠로시가 왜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바이든이 무조건 이긴다고 했는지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 대선 우편 투표에서 중공 개입의 의혹도 나왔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가 개표장을 중계하는 화면에서 중국 기업인 순펑 익스프레스의 로고가 발견됐습니다. 미국의 유권자들이 우편 투표를 할 때는 반드시 미국 우정총국 유에스피에스로 보내야 하는데 아주 의심스러운 현상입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미 대선에 중공이 개입했다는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중국 이야기입니다. 화신에너지공사 씨이오 예젠민과 헌터 바이든, 조 바이든 부자의 커넥션은 이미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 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예젠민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십육일에 체포됐습니다. 그를 잡아들여 조사란 명령은 시진핑이 내린 겁니다. 예젠민은 이천십오 년부터 영국 비즈니스맨 제임스 길리어를 통해 바이든 일가와 관계를 맺었습니다. 지금까지 바이든 일가와의 거래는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 시노허크란 합자회사 설립과 삼천만 달러의 소개비, 하드슨 웨스트 합작 설립, 예젠민이 사천만 달러 프로젝트를 따내도록 헌터가 도운 건, 백십만 달러에 달하는 변호사비, 예젠민을 도와 러시아 에너지 회사 지분 십사 점 십육 퍼센트를 매입한 건 등입니다. 푸젠성 출신 예젠민은 고교 졸업 학력으로 십 년이 안 돼 크게 부를 일군 비즈니스맨입니다. 그는 각국의 정치 요인과 왕족을 상대로 사업 수완을 발휘했습니다. 예젠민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상하이에서 장저민과 정칭홍이 장악하고 있었던 금융과 석유 사업 분야에서 폭발적인 부를 일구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의 화신에너지는 중공 굴지의 국유 석유 기업으로 부상했습니다. 페트로차이나, 시노펙, 중국 해양석유에 이은 사 대 회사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사 년 연속으로 미 포춘 잡지의 오백 대 기업에 들었습니다. 예젠민은 장저민, 정칭홍의 도움으로 상하이의 스타로 급부상했습니다. 상하이방의 힘으로 사업을 일군 뒤 해외 스파이망을 통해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그의 수하에 있던 민간 외교관 허즈핑은 미국에서 돈 세탁 혐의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때 시진핑이 예젠민 체포령을 내렸습니다. 예젠민이 헌터 바이든이란 대어를 낳게 된 것은 시진핑의 지령일 수도 있다는 견해도 있는데, 그가 체포된 것은 상하이방의 다소 경도된 인물이기 때문이라는 게 중화권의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시진핑이 집권 초기에는 믿을 사람이 없어 부득불 상하이방 사람들을 쓰다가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숙청하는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또 중공의 금융은 오랫동안 장저민, 정칭홍이 장악해왔습니다. 밍텐그룹의 샤오젠화, 안방그룹의 우샤오후이, 화롱 집단의 라이샤오민, 디지털 왕국의 처펑, 화신 집단의 예젠민이 대표적입니다. 이들 모두가 기본적으로 반시진핑 세력으로 간주돼 실종되거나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예젠민의 경우 미국이 파고들면 시진핑도 연계된 것으로 드러나 낭패를 볼 수 있는 데다 기본적으로 상하이방이기 때문에 제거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